여러분, 주식 시장에서는 기술만으로도 단기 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큰 상승, 그리고 지속되는 상승은 기술 그 자체보다 수익 구조가 바뀌는 순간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퀀텀 시큐어 인크립션, ticker 큐에스이지에프라는 종목을 보면서 이 회사가 왜 단순한 양자 테마주가 아니라 구독 기반 수익 모델을 갖춘 회사로 변화하고 있는지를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불과 이 주 전에 출시된 제품 qREK, 이 제품이 왜 중요한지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어떻게 돈을 벌려고 하나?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항상 이것입니다. 이 회사는 어떻게 지속적으로 돈을 벌 것인가? 퀀텀 시큐어 인크립션은 이 질문에 대해 아주 명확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핵심은 구독 기반 수익 구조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넷플릭스를 예로 들어볼게요. 넷플릭스는 영화를 한 편 팔아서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닙니다. 매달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구독 구조를 가진 회사죠. 제가 보기에는 퀀텀 시큐어 인크립션 역시 바로 이 방향을 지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수익 구조가 이렇게 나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월 또는 연 단위 구독료. 둘째, 에이피아이 사용량 기반 과금입니다. 여기서 에이피아이라는 건 기업의 시스템 안에서 암호화나 보안 기능을 자동으로 불러 쓰는 디지털 사용 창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에이피아이를 많이 사용할수록, 즉 보안 기능을 많이 쓸수록 요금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셋째, 개발자와 기업을 모두 대상으로 하는 장기 사용 계약 구조입니다. 즉, 개인이든 기업이든 한 번 고객이 되면 서비스를 사용하는 동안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를 가진 회사입니다. 이런 구조의 가장 큰 장점은 예측 가능한 매출입니다. 매출이 들쭉날쭉한 회사와 매달 반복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회사는 시장 평가가 완전히 다릅니다. 투자자들은 이런 회사를 이렇게 부릅니다. 반복 매출 기업. 그리고 시장은 이 반복 매출 구조를 항상 프리미엄으로 평가해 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더 나옵니다. 구독 구조는 좋은데 실제로 돈 받고 팔 수 있는 제품이 있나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qREK이 등장합니다. qREK은 퀀텀 시큐어 인크립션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 일 공식적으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말 그대로 바로 이 주 전에 세상에 나온 제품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발표가 아닙니다. qREK은 양자내성 암호화 에스디케이입니다. 여기서 에스디케이라는 건 쉽게 말해 개발자나 기업이 자기 시스템에 바로 가져다 쓸 수 있는 보안 도구 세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복잡한 암호 기술을 처음부터 새로 만들 필요 없이 qREK을 연결하기만 하면 양자 시대에도 안전한 암호화 기능을 바로 쓸 수 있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기업이나 개발자가 자신의 시스템 안에 양자 시대에도 안전한 암호화를 바로 적용할 수 있게 해주는 보안 도구입니다. 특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암호화 키를 클라우드가 아니라 자기 시스템 안에서 직접 생성합니다. 둘째, 키 생성에 사용되는 난수는 진짜 양자 엔트로피 기반입니다. 셋째, 암호화 키가 외부로 절대 노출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금융기관, 정부, 대기업처럼 보안에 민감한 곳에서 가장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qREK은 어떻게 돈이 될 수 있을까? 이 제품은 흔히 말하는 비투비, 즉 기업과 개발자를 대상으로 하는 구독형 제품입니다. 수익 구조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첫째, SDK 사용에 대한 라이선스 비용. 둘째, 월 또는 연 단위 구독료. 셋째, 개발자와 기업을 대상으로 한 장기 사용 계약. 넷째, API 사용량에 따라 추가로 과금되는 구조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qREK은 한 번 팔고 끝나는 제품이 아니라 서비스를 사용하는 동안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이전까지의 큐에스이지에프는 기술은 있지만 매출 구조가 아직 명확하지 않은 회사였다면 qREK 출시 이후에는 실제로 팔 수 있는 제품을 갖추기 시작한 회사로 단계가 바뀐 겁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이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럼 넷플릭스처럼 되는 건가?
정확히 말하면 결과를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구조는 분명히 닮아 있습니다. 구독 기반 반복 매출, 이용자 증가는 매출 증가. 넷플릭스도 처음부터 거대한 컨텐츠 기업이었던 게 아니라 구독 구조를 먼저 만든 회사였습니다. 퀀텀 시큐어 인크립션 역시 지금은 양자 보안을 구독 형태로 제공하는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이 종목을 볼 때 지금 당장 봐야 할 것은 얼마를 벌고 있느냐 보다는 어떤 구조를 만들고 있느냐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구독 기반 수익 모델 존재, 큐렉이라는 실질적인 제품 출시, 개발자와 기업을 대상으로 한 반복 매출이 가능한 구조. 이제 남은 것은 실제 고객과 매출 숫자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런 단계에서 회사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 숫자는 작습니다. 하지만 구조는 이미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항상 숫자보다 구조를 먼저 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은 주식시장 분석과 정보 공유를 목적으로 한 컨텐츠이며 투자 권유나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은 반드시 본인의 판단과 충분한 조사를 바탕으로 하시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도 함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급등하루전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